그래서 SM라이프디자인 아주 좋죠, 여러분. 여러분 SM라이프디자인 보세요. 얼마나 이 눈물로 얼룩진 차트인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걸 기다리지 못해서 그래요. 영원님 2만원 슈퍼챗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무배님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이 이 차트를 보고 과거 역사를 보면 이렇게 미친 듯이 하락한 다음에는 이렇게 이틀 연속 상한가 다음날 그냥 거의 또 상한가, 항상 그렇게 보답을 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시기가 오고 있는 거죠. 이제 시기가 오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1,000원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1,000원까지 몰빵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몰빵해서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이제 에코아이를 매도하고 나면 한 500만원 정도 매수하면 1차적으로 매수 들어간 거죠. 500만원 정도. SM라이프디자인 500만원 매수하고 그 다음에 진흥기업 들어가서 500만원 매수하고. 자, 여기 진흥기업 보세요. 2,700원짜리가 지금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이렇게 장시간 동안 22년도부터 거의 2년이에요. 2년. 2년 동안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거 분명히 반등 나옵니다. 어느 정도? 자, 적어도 2,000원까지 반등 나옵니다. 2,000원까지. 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거 나중에 제 인증 영상으로 쓸 겁니다. 진흥기업 예언하건대 950원짜리가 갑자기 상한가 해가지고 상한가 그냥 확 찍어버리고 그 다음날 여기 50 이렇게 한마디로 순식간에 50% 상승해서 이렇게 거래되는 날이 올 겁니다. 자, 요렇게 된다는 게 요렇게 여러분 요렇게 갑자기 거의 상한가급으로 가서 그 다음날 여기까지. 그래서 바닥에서 미친듯이 상승하는 요게 보인다는 거죠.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다가오고 있어요. 그 예언 영상이라고 그냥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진흥기업, SM라이프디자인, 어디 있어요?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제가 이때 예언했는데 요때 틀렸죠, 요만큼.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여전히 나는 에스디바이오센서 잘 갈 거라고 본다. 요런 구간이 거의 저는 여기 LG생활건강의 이 구간이라고 봐요. 지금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거의 바닥 다졌고 81,000원에서 이제 8분의 1 토막 났는데 바닥 거의 다졌고 기간적으로 2년 넘었죠. 예, 충분히 하락했다고 보고, 그 다음에 LG생활건강의 이 구간이다, 이 구간. 그래서 이제는 앞에 매물대 다 뚫고 여기죠, 여기 이제 14,000원. 예, 요런 구간으로 뚫고 올라갈 거라고 본다는 거죠. 13,000원, 14,000원 요런 거. 그러니까 지금 사도 뭐 20 몇 프로까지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봐요. 20 몇 프로. 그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코아이가 내일 도와주면 15%에서 요 정도만 도와줘도 저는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이런 주식들을.
SM라이프디자인, 진흥기업, 그 다음에 에스디바이오센서, 제가 다 좋아하는 구간들이 있어서 지켜보시고 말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GS건설도 얘기하니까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그때 당시도. GS건설도 여기서 바닥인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아무도 안 믿었죠. 이런 구간이 바닥인 것 같다고 다 얘기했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죠. 그리고 많이 먹지도 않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운 좋게 잡으면 여기서 팝니다. 이런 구간에서 잡으면 며칠 내로 이렇게 팔아요. 뭘 얼마나 가져갈 건데요. 나는 막 50%, 막 이렇게 100% 못 먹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인내심을 발휘해서 한 1년만 들고 있으면은 무조건 올 것 같은데 그걸 좀 기다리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진짜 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손절하고 나갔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 며칠 이런 시간 여기 중간에 한번 해먹고, 예, 14%짜리 하나 해먹었네요. 아니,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기업은 적자 기업이 아닙니다. 영업이익 돈 잘 벌고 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소외됐다는 얘기죠. 소외. 여러분, 진흥기업 재무제표 나쁘지 않고요. 뭐 부동산 관련돼서 PF니 이런 얘기 그런 거 두려우면은 못 사죠. 건설주 자체를 발을 들이지 마시고, 저는 그것조차 기회라고 보는 거예요. 부동산 PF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아니, 몇 개 최근에 건설주들이 날아가니까 모든 건설주가 다 망할 것처럼, 근데 망할 것 같지만 살아나거든요. 요 GS건설 망할 것 같은데 살아났죠. 자, HDC 현대산업개발. HDC 현대산업개발 망할 것 같은데 망했어요? 뭐 여기서 사람들이 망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망했냐고요. 바닥이었죠, 바닥. 지금 GS건설이 이 구간이라고 제가 항상 얘기했습니다. 이 구간. GS건설 이 구간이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이거 그냥 들고 있으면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22,000원 이렇게. 근데 제가 그냥 에코하이 사기 위해서 매도한 거예요. 그냥 에코하이 사기 위해서 매도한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현대산업개발의 이 구간이다. 여기 이 구간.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 GS건설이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라고요. 여기 지금 여기. 여러분 여기. GS건설 지금 여기입니다. 13,000원. 현대산업개발에 하나를 놓칠 뻔했네. 여러분 엔씨소프트 여전히 유효합니다. 엔씨소프트 지금 사야 돼요. 여러분 엔씨소프트 이거 이제 횡보하는 기간이 길 수도 있는데 적어도 지금 이 구간이 바닥인 것 같습니다. 16만 3천원. 엔씨소프트 16만 3천원 이 구간이 저는 여기 LG생활건강의 이 구간 같아요. 이 구간. 요런 구간 있죠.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엔씨소프트가 바닥을 한번 테스트는 더 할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바닥이었다가 반등 나왔다가 테스트 한번 했죠. 올라갔다가 테스트 또 해봐서 공포감 주고 다 손절시킨 다음에 올라갔는데, 요렇게 테스트를 하는 기간이 있을지언정 여기가 바닥 같다는 거죠. 여기가.
지금 16만 3천 원이 진짜 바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엔씨소프트도 매수할 생각입니다. 지금 전부 다 이 차트입니다. 전부 다. 예, 전부 다 이 차트예요. 100만원 찍고 16만원 찍은 다음에 반등 나오는 요 차트. 여러분 지금 제발 좀 제가 사이비 교주라고 생각하고 좀 믿어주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했던 네 종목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입니다. 아니요. 예. 이가치님 지켜보시면 됩니다. 지켜보시면 돼요. 반댈세라고 얘기하는데 모든 것이 반영된 겁니다. 모든 악재가 2년 동안 다 반영된 거예요. 3년이네. 3년 동안 반영된 거기 때문에 NC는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에콰이를 전부 다 매도하고 만약에 익절을 한다면 여기다가 몰빵 칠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이 구간에서. 절대 안 망합니다. 절대 안 망해요. KSD님. 절대 안 망하니까 나는 NC가 분명히 여기 요런 30만원 구간까지 반등 나올 거라고 봅니다. 요런 구간이요. 17만원에 사도 30만원까지 충분히 예, 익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나는 여기가 바닥일 것 같아요. 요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요렇게. 기업 윤리가 너무 쓰레기다. 요런 거는 필요 없습니다. 주식은 싸면 되는 거예요. 기업 윤리든 뭐든 그렇게 기업 윤리 따져가지고 뭐 좋은 기업 윤리만 갖고 있다고 해서 오르는 것도 아니고 때가 되면 다 오르는 겁니다. 30년 동안 리니지 하나밖에 없는 회사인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KSD님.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리니지 하나인 것만 가지고도 여기까지는 올라온다는 얘기라고요. 제 말은. 그냥 믿는 대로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여기서 계속 얘기해봤자 어차피 저는 나중에 계속 방송을 해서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손실이 나면은 나는 거고 물타기 하는 거고 이익이 나면 이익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런 시나리오로 가볼까요? 그러면 이런 시나리오요. 예를 들면 내가 진흥기업을 샀어요. 근데 진흥기업은 예상대로 올라왔어. 예상대로 한 300을 샀는데 올라왔어요. 한 400만원 샀는데 올라와서 익절했어요. 그래서 500만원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NC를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샀는데 NC가 더 떨어져서 14만원까지 갔어. 그러면 진흥기업에서 산 거 가지고 물타기해서 기다리면 되죠. 그러면 나중에 올라올 때 NC를 매도하면 되잖아요. 한 800만원 정도를. 근데 만약에 내가 진흥기업도 물리고 NC도 물리고 그 다음에 SM라이프 디자인도 물리고 뭐 그러면 월급으로 물타기 하는 수밖에 없죠.